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중국발 이커머스 대표 주자죠. 테무, 알리, 쉬인, 요 세 가지를 묶어서 알테씨라고도 하고 C커머스라고도 합니다. 최근에 이 뉴스나 인터넷, 신문, 각종 미디어를 보면은 이 테무, 알리, 이 C커머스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유통기업이 무너질 것이다. 소비자들이 고물가, 고금리 상황에서 이제 저가형 시장을 많이 찾고 있다. 이런 것도 있고, 해외 직구 사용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중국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물량이 많아가지고 관세 통관하는데도 굉장히 일이 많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이커머스, 이제 인터넷 쇼핑몰을 이제 하시는 분들, 혹은 그런 해외 직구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 이제 그런 쪽에 좀 타격이 많이 갈 거다라는 전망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저한테도 많은 업체분들이 이 테무와 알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솔직한 마음으로는 사실 별 감흥은 없었거든요. 그냥 싼가 보다, 근데 싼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점점 그 사람들이 이제 구매를 하나씩 해보면서 아, 진짜 가성비가 좋고 진짜 싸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동안 폭리를 취했다, 판매자들이 너무 비싸게 팔았다, 그들의 시장은 이제 끝났다, 요런 이제 악플도 많이 달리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테무와 알리에 대해서 좀 생각도 해보고, 왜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가격을 저렴하게 팔 수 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한국의 이커머스 시장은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PPT를 간략하게 준비했는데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차이나 커머스 습격이라는 주제를 잡았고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종합몰 앱이라고 해서 이 통계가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2024년 2월 달에 통계가 잡힌 건데, 6위가 이제 티몬 361만 명, 그리고 지마켓, 테무, 11번가, 알리익스프레스, 쿠팡 이런 순으로 이제 순위가 잡혔는데, 이게 이제 13위인 11번가가 이제 2위 알리익스프레스의 자리를 내어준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 지금 월간 사용자 추이가 진짜 급격하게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거를 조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최저가가 아니라 초저가라는 개념을 여기서 사용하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 중국 업체들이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면, 이제 엔데믹을 이제 선언을 하고 중국 내수에서 그동안 이제 소비자들이 지갑을 꽉 닫고 있었는데 이제 엔데믹을 선언하면서 중국 정부도 아, 이제 소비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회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지갑을 열지 않고 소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부동산 경기도 굉장히 안 좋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 때문에 중국 내수에서 제가 볼 때는 악성 재고가 너무 많이 쌓였다, 공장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소비를 해줄 수 있는 소비자들을 찾아야 되는데 내수만으로는 안 되니까 이거를 값싸게 그 온라인 쇼핑몰에 올려놓고 해외 직구, 해외 여러 나라로 지금 수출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악성 재고가 쌓이면 현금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든 헐값에 원가 이하라도 팔아가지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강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적자를 보면서 물건을 판매하고 있다고 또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 유통 단계를 없애고 공장과 소비자가 직거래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원가 500원짜리를 유통사한테 주고 또 그 유통사가 또 누군가한테 주고 이렇게 단계 단계 유통이 넘어가서 최종 소비자가 물건을 살 때 그만한 유통 마진을 다 지불하고 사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여러분들 농산물 같은 것도 그 밭에 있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직접 그 생산자한테 구매하면 싼데 거기서 농협에다가 물건을 납품하고 그 농협이 또 어디다 또 주고 이마트에 납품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도매업자들이 중간중간에 마진을 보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 가격이 부풀어진다라는 것 때문에 예전에 나이키가 우리는 쇼핑몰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지 않고 오로지 우리 자사몰에서만 물건을 판매하겠다. 그래서 우리는 D2C를 하겠다. 이런 개념이 있었어요. D2C라는 게 Direct to Customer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소비자한테 물건을 판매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간 유통 단계를 없앴으니까 소비자들은 이 생산자한테 물건을 바로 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금액을 저렴하게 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료 배송 정책이 이제 있는데, 추측하건대 이제 중국 내에서도 우리나라의 CJ, 롯데, 한진 이런 택배사들이 있는 것처럼 중국 내에서도 택배사들이 있을 텐데, 이 테무나 알리 같은 곳에서 택배사, 이제 우리와 같이 일할 택배사를 입찰 경쟁을 붙여가지고 그 배송료를 굉장히 많이 절감을 시키고, 그로 인해서 무료 배송까지도 테무 알리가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조사에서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는 게 어쨌든 광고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뭐든지 물건을 판매할 때 우리나라도 네이버나 카카오나 티몬이나 위메프나 쿠팡이나 이런 데 물건을 판매하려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 물건을 찾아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판매자가 어떻게든 내 제품을 여러분들이 찾으려고 하는 그 키워드에 노출이 되게 하려고 광고비를 10%, 20% 이렇게 지불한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그 테무 알리 내에서도 그 광고 상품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 테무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그 앱을 홍보를 해주는 그 효과 때문에 몇천억씩 들여가지고 페이스북이나 슈퍼볼 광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이 알게 된 것도 있고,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도 계속 언론에서 아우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하면서 홍보를 많이 해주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노이즈 마케팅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홍보를 계속 해주는 게 우리나라한테는 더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그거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계속 언론에서 그거를 반복적으로 노출을 해주면, 아 진짜 저기가 싼가 보다, 아 진짜 우리나라가 비싼가 보다, 얼마나 싸길래 도대체 저기서 물건을 저렇게 많이 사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를 한번 경험하게 만드는, 그런 거를 조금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관세 그리고 KC 인증 없이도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 업자가 중국에서 물건을 떼오려면 어떤 제품마다, 제품 카테고리마다 관세가 붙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게 그 자유무역 협정으로 그 무관세를 이제 원산지 증명서를 내면 이제 관세를 이제 면제받을 수도 있는데, 또 그렇지 않은 카테고리도 있고, 또 KC 인증, 뭐 이제 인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식품 안전 인증도 있고, 어린이 안전 인증도 있고, 전기용품 안전 인증도 있고, 이런 안전 인증을 한번 받으려면 그래도 몇백만 원씩 내야 되고, 기간도 여러 한 한 달 정도 필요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인증도 계속 받고 판매를 해야지, 특히 전기용품 같은 경우는 화재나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이걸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없이도 직구에서 물건을 살 수 있다? 그럼 만약에 직구를 그렇게 했는데 만약에 화재가 나거나 안전사고가 생겼어요. 그러면 그거는 소비자 잘못인가요? 아직까지는 그런 사고가 지금 사례가 없어서 그런데 이 캐시 인증은 반드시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앞에 있는 얘기는 사실 누구나 이 업계에 없는 사람들도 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저는 그래도 이 업계에 좀 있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뇌피셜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중국 업체들이 예전에는 그냥 공급자한테 일정 마진만 붙여서 물건을 판매를 했는데, 그 유통사들이 이제 본국에 돌아가서 비싼 가격으로 막 이렇게 물건을 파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원가 1,000원인 이 충전기를 중국 업체가 생산을 해서 중간에 어떤 한국 업체, 유통업체에다가 이거를 20% 마진만 보고 납품을 합니다. 그러니까 1,000원짜리 충전기를 마진 20%를 붙여가지고 1,200원에 납품을 해요. 근데 이 1,200원에 납품받은 업체가 3,000원에 인터넷에 올립니다. KC 인증 받고 관세도 내고. 그런데 중국 업체 입장에서 보면 이 중간에 유통업체가 1,200원에 가져가서 3,000원에 물건을 판다라는 거는 60% 마진이네? 와, 진짜 많이 받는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얘가 없으면 내가 이 1,000원짜리 충전기를 소비자한테 직접 3,000원에 팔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이제 깨우치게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중간에서 유통을 하는 업체들이 원가를 막 후려칩니다. 야, 이거 내가 3만 개 이번에 했으니까 가격 좀 다운시켜줘. 아니면 이걸 디자인을 이렇게 바꿔줘. 네가 그냥 금형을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이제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조사 입장에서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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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제조사가 힘을 키우려면 본인들의 어떤 영업 영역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무나 알리가 그런 판을 깔아주고 제조사들은 그 안에 들어가서 소비자들이 막 유입이 되니까 거기서 저렴하게 물건을 팔고 소비자는 저렴하게 물건을 사고, 그런 이제 구조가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유통을 하면 20% 마진밖에 못 보지만 이거를 직접 소비자한테 판매하면 66.6%의 마진이 생긴다. 그래서 제 생각은 중국에 있던 제조사들이 좀 돈 버는 방법을 조금 이제 깨우치고 그쪽으로 조금 편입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이제 한국 커머스의 미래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을 때, 일단 중국의 인건비가 너무나 싸죠. 그러니까 같은 재료, 예를 들어서 스테인리스 어떤 볼을 니켈, 구리, 이런 함량을 똑같이 맞춰도 인건비하고 임대료 이런 개념이 완전히 상대적으로 한국이 높기 때문에 똑같은 제품 비율을 재료를 넣어서 만들어도 한국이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국이 일단 제품 소비자가가 비싼 이유는 제조 원가에 포함되는 어떤 이제 광고비가 의외로 되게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뭐 중국이든 한국이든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공장들은 많이 있는데 판매를 잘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야 되는 게 우선이에요. 왜냐하면 공장에서는 물건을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거를 판매를 하려면 중간에서 누군가가 유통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뭐 편의점에서 팔든 마트에서 팔든 뭐 쿠팡에 입점해서 팔든. 그런데 그렇게 판매하는 데 들어가는 마케팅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뭐 상세 페이지든 물론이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다음에 쇼핑몰 수수료도 내야 되고, 이거를 네이버 지면에 노출을 하려면 뭐 클릭당 뭐 500원, 1000원 이렇게 내야 되고, 또 뭐 1시간짜리 메인 화면에는 막 몇 천만 원짜리 광고도 있거든요. 그런 게 보통 최소 10%에서 많게는 20%, 뭐 30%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뭐 화장품이나 건강기능식품, 뭐 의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광고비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국내에서 그 다이소라는 업체 있죠? 다이소라는 업체가 왜 그렇게 물건을 싸게 만들 수 있냐면, 판매할 수 있냐면, 이것도 이제 광고비가 어느 정도 빠졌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다이소라는 어떤 매력적인 오프라인 채널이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제품을 공급을 하는 사람은 광고비를 따로 들이지 않고 그 광고비를 빼고 오히려 제조원가를 더 낮춰가지고 다이소에다가 납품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이소는 이런 오프라인 매장이 전국에 엄청 많이 있으니까 팔고 싶은 상품이 있으면 이거를 제조사를 찾거나 아니면 중간에 벤더 업체한테 이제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나 이거 제품 판매할 건데 이번에 면봉 필요한데 이거 우리한테 얼마에 공급해 줄 수 있는지 제안해봐라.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경쟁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뭐 A, B, C, D라는 업체들이 뭐 자기네들이 알고 있는 뭐 공장이든 아니면 따로 찾아가지고 뭐 단가를 받아오든 그렇게 해서 경쟁, 경쟁, 경쟁해서 최소한의 금액으로 제품을 매입하고, 혹시 거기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책임 회피도 할 수 있고, 혹은 다이소의 어떤 아는 사람들, 뭐 예전에 다이소에 뭐 임원으로 있다가 뭐 나간 사람들한테 뭐 그냥 일감을 몰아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제 형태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이소에서도 물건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는 단순히 중국에서 물건만 떼와서 파는 사람들은 살아남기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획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나만의 어떤 브랜딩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품을 그냥 똑같이 카피해서 만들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 제품을 모양을 어떻게 변형시키고 어떻게 하면 소비자가 더 편리하게 더 가치 있게 이 제품을 소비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너도 나도 할 수 있는 제품들은 가져오면 무조건 그건 가격 경쟁으로 출혈 경쟁을 하게 돼서 결국 그 아이템이 죽어버리는, 그 수명이 별로 길게 가지 못합니다. 수명이 보통 길어야 1년, 2년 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거기에 이제 중국 업체들까지 직접 이 싸움터에 뛰어들기 때문에 앞으로는 훨씬 더 경쟁력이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이제 제조사들이 점점 점점 문을 닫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특히 이 커머스에 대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어디 한 군데가 되게 잘 된다 그러면 그걸 금방 따라하고 또 비슷한 형태로 만들고 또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제조사 공급사들을 이렇게 압박을 해서 공급가를 어떻게든 싸게 받으려고 하고, 그거를 가지고 판매가는 계속 낮춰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우리가 최저가입니다. 최저가가 아니면 보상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출혈 경쟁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시장에서 소비자는 물론 혜택이 좋아지지만 제조사와 공급사가 계속 그 중간에 유통사한테 계속 끌려다니기 때문에 생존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조사 공급사도 어쨌든 중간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영업이익이 남아야 이걸로 월급도 주고 성과급도 주고 제품도 개발하고 세금도 내고 임대료도 내고 이렇게 선순환이 굴러가는 건데, 영업 매출은 많아지는데 영업이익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결국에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적자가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자금이 많이 묶여가지고 물건을 더 이상 수입할 수 없게 되고 이런 이제 자금 경색들도 빈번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구조적으로 조금 정리를 해야 된다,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인원을 많이 들이기보다 요즘에는 어떤 프로그램 아니면 이제 생산 설비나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가지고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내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1번에 대한 어떤 반대의 생각이 되겠고요. 광고비 같은 것도 광고비를 물론 아예 안 쓸 수는 없는데 저는 최소한 광고비는 10% 정도만 이제 맞추려고 하거든요. 전체 매출에서. 제조사나 공급사 입장에서는 일단은 너무 한쪽으로 매출을 몰아주는 것보다 분산해서 여러 사람이 내 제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를 굉장히 다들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게 위탁 판매, 그 판매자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전담으로 이제 관리할 수 있는 어떤 관리 인력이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합을 해서 판매 가격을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광고비를 최소화하고 그렇게 해서 남은 이익으로 물건을 개발하고 소비자들한테 더 좋은 혜택을 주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China commerce, 이커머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분야고 그들의 이제 한국에 유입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쿠팡도 지금 전체 우리나라 영토 전체의 한 80%까지, 90%까지 계속 예산을 투입해서 로켓 배송 그 권역을 확장시키겠다라는 말도 있고, 그리고 중국 업체들에 대해서 이제 KC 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필수로 받게 하겠다, 이런 정책도 나오고, 또 알리익스프레스가 이제 K베뉴라고 해서 햇반도 팔고 딸기도 팔고 치약도 팔고, 이제 한국 업체들도 굉장히 유치를 하고 있고, 한국의 어떤 물류센터를 만들어서 상담센터도 만들고 배송 속도도 개선하고 이런 것들을 점차적으로 이제 서비스 품질에 대해서 상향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위기의식을 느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제가 더 얘기 안 드린 게 있는데, 일단 중국과 한국 제조업의 어떤 이제 경쟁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 같은 업체는 일단은 우리는 고부가가치 산업을 많이 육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석유, 화학, 인쇄, 이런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 한국이 그래도 좀 앞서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부가가치 산업을 좀 많이 발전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어떤 자원 같은 게 사실 많이 없잖아요. 인적 자원 이런 거 말고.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자원도 일단은 많이 있고, 그다음에 인구도 일단 많고, 그리고 전 세계의 어떤 공장이라고 불리울 만큼 많은 그 해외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에다 공장을 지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약간 노하우도 본의 아니게 노출하고, 그 사람들도 물건을 만들면서 어쨌든 아이디어하고 이 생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뭔가 효율적인 개선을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물량 공세에서도 우리가 단가 경쟁이 안 되고, 그렇다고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면 그걸 또 카피하고, 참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가 중국의 수혜를 받지만 반대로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손해를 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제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 좀 좋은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